아, 이레리 유튜브의 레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찍죠?
지금
오늘은 지금 제, 제 친구 가연이랑 그 언니 가연님이 아 블루 블루 또뚱 또뚱님이랑 아 또똥또똥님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제가 잘 못 찍어요. 이해 좀 해주세요. 얼굴 공개는 하지 않고요. 악플 달지 마세요. 에리나님이 그 시읍 비읍 그거 받았거든요.
뿌이 뿌이.
악플 달지 마세요. 신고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고 있고요. 블루 또똥또똥님! 지금 블루 또또또 또똥또똥님이랑
<laughs> 이름이 힘들죠. <laughs>
그리고 에리나 사랑님이랑 지금 전부 다
에리나 사랑 리나인데?
아, 에리나 사랑 미나랑 같이 각자 전부 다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리나. 안녕하세요. 근데요, 제 이름을 방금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제부터 이렇게.
자, 여기가 제 친구 집이에요. 백육 동.
어, 여기. 친구들 공공학원 이거. 언니, 우리 집 안 가.
블루 또또또똥 또똥또똥님은 뭔가 자, 여기에서 구 층을 누르면 됩니다.
여기 몇 동이죠? 우리 집 맞죠? 맞아요. 몇 층이야? 구 층이구나. 여러분, 이제 저의 이름은 리나입니다.
야, 이름 바꾸면 안 되죠.
에리나 리나. 아니, 이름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에리나. <laughs> 야, 나는 뭐예요? 저는 뭐예요?
블루
또똥 블루 블루 또똥 이게 뭡니까? 아, 그러면 이름을 바꿔요.
아, 저 아, 아, 조용히 조용히!
이름 저 안 바꿀게요.
저처럼 그냥 이렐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저처럼 세 글자만.
<laughs> 자, 그냥 지금 갑시다. 구 층이에요.
네.
아, 안 보여주겠어요. 구 층입니다.
여러분, 화면이 이상하시죠? 죄송해요. 이젠, 이제부터 제대로 찍겠습니다.
열립니다. 뚠두두. 저희 집은 엄마입니다. 엄마 계셔요? 아니요. 네. 우리 엄마는 일하러 나갔어요.
지금 신발을 벗고요.
맞고요.
어, 우리 집이랑 똑같아.
자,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간식 빨리 주세요. 간식을 달란 말이에요.
사탕 먹을 사람!
네?
자두 사탕!
저 사탕도 먹고 과자도 먹을래요.
알겠어요. 헐, 자, 자두 한 개씩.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잠시만요. 여기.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요 자두에 비타민이 있어가지고 제가 요즘에 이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비타민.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것 좀 한번 뜯어주시겠어요?
아, 제가 못 뜯어요 지금. 저도 유튜브 찍고 있는데 제가 이빨로 뜯겠습니다.
저도.
어!
뜯어!
뜯었다!
아!
왜? 바닥에 떨어졌어, 레디.
일, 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 과자 창고!
한번 먹어볼게요.
언니 과자 창고 안 올 거야?
음, 달아요.
과자 창고 먹고 싶은 거 하나만 골라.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제 친구의 과자 창구입니다.
먹고 싶은 거. 여기 육개장도 있어요. <laughs>
하하, 육개장이에요. 여기 육개.
우리 아빠 거. 이거 잡고 있을 사람 천재. 아씨 미친. 자, 자 먹고 싶은 거 하나만 고르세요.
뭐, 뭐. 진짜 먹어도 돼요?
네, 당연하죠. 이 라면 과자도 맛있네.
여러분 이것 좀. 이거는 뭐죠? 음, 이건 이거 이거 아시나요, 여러분?
이거는 꿀, 꿀맛. 저는 요거 먹을래. 이거 시리얼 먹을래. 저는
여러분 비켜주세요. 제가 골라야 하거든요.
여기 이제 없어요.
이거 뭐야?
뭐?
우와, 나 요거 먹을래요.
그래. 하나씩만 고르세요. 저는 치토스 할래요. 아, 치토스가 아니고 이거.
그것도 맛있는데.
새우깡 너무 큰 건 안 돼요. 우리 엄마
저는 새우깡 이걸로 하겠습니다.
어, 너무 크잖아요.
뭐가 커요? 작은데.
아니면 이것도 맛있는데 크리스피.
얼굴만 하게 해놨는데. 전 이게 더 좋아요.
잉, 우리 엄마한테 혼나 죽었더라.
<laughs> 여러분,
아야, 그건 안 돼. 우리 엄마한테 죽는단 말이야.
죽진 않아요.
아, 우리 엄마 새우깡을 가장 좋아하는데. 어.
<laughs>
아르민 데리고 오는 게 아니었어. 너 그리고 나보고 밉다며.
안 미워. 좋아해.
<laughs>
<laughs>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자, 이제 갔어. 피카츄 데리고 간다.
완전 집이 깔끔하죠?
네, 우리 집은 깔끔한.
야, 우리 집보다 안 깔끔하네. 우리 집 이거보다 더 깔끔해. 우리 집 책 하나 한 권도 없어.
헐.
우리 집 요거 아예 없고 책, 책장하고 침대만 있어.
여러분 밖에 좀 보세요.
자, 저희 저희 집에 가보.
저 쨍쨍한 햇빛.
자, 저희 자, 저의 방으로 가. 피아노.
와, 이거 진짜 예쁘다.
피아노 가보. 지금
이제 레리님의 방에 가고 있습니다.
짜잔! 책이 책이 너무 많아.
여기가 에리나님의 방이에요. 얼굴 좀 치워주시겠어요?
<coughs>
뭐?
여기에 필통이 장난 아니에요.
우와, 여기 다 눈이네. 대박.
자, 이제 나갈까요?
여기 필통이 이렇게 다 있고요.
자, 이제 가봅시다.
아! 여러분, 이거 제가 준 거예요. 완전 귀엽죠? 안에는 과연, 어. 드드드드, 드드드드. <laughs> 음, 안에는 보지 마시고요.
자, 일단 가봅시다.
와, 책이 진짜 많네. 이거 다 읽으시나요?
네.
헐.
한 개 빼고 다 읽었어요.
자, 그럼 저는 이, 이 새우깡을, 이 새우깡을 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
누구 하나 빼고 다 읽었어요. 깠어.
자, 밖으로 나가서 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 이따가 봐요.
사탕 들으세요.
어, 거울을 왜 찍었지?
사탕 드세요.
그러면, 아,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사탕 저는 사탕이랑 가지고 영상 찍을 겁니다.
밖에 나가서 다시 오도록 하죠. 여러분, 밖으로 나왔어요.
자, 이렇게 세워서 할게요, 이제. 자, 저의 필수품이에요. 항상 저 이렇게 하고 영상 찍어요.
할. 여러분, 에, 왜, 왜 이래?
자, 보이시나요?
와, 여기 진짜 풍경 좋아요. 자, 여러분, 이제 내려가자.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냥 오늘은 오랜만에 그냥 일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 여러분, 그럼 다음 영화, 동영상은 완전 재밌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레리 유튜브의 레리였습니다.